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평가요 단장입니다. 와, 예, 드디어 어, 따뜻한 어, 봄이 오고 있습니다. 예, 매서웠던 추위도 예, 봄 앞에는 꼼짝 못하지요. 예. 자, 따뜻한 봄을 맞이해서 지금 어, 단장은 경기도 평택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어, 경기도 평택시의 시작이라는 원평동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원평동 어, 주민들이 어, 많이 사랑하고 어, 이용을 하고 계시는 원평동 근린공원을 예, 지금부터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기대하세요. 와, 예, 넓은 잔디 광장이 있습니다. 예, 이곳은 발바닥 예, 지압을 할 수 있는 예, 시설입니다. 예, 운동시설뿐 아니라 이렇게 산책 코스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예, 원평동 근린공원에서 예, 시민들께서 산책, 예, 운동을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농구 코트는 물론이고요. 예, 배드민턴, 예, 다양한 체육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